자립청년을 위한 성공가계부 만들기 진행을 맡게 된 윤이나입니다. 오늘도 진행을 같이 강연을 해주실 금융경제교육 전문 사회적 기업 에듀머니 범지영 대표님 모시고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듀머니 범지영이라고 합니다.
네, 대표님. 오늘 대표님과 함께 이렇게 분위기를 바꿔서 <laughs> 옷을 화사하게 입고 청년 대상 금융경제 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기 금융경제 교육이 필요할까요?
네, 저는 굉장히 요즘 들어서 그 필요성을 그 어느 때보다 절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입시라는 제도 때문에 그런지 점차로 그 준비 기간이 길고 어릴 때부터 조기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준비하다 보니까 금융경제 교육이 굉장히 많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공교육 과정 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런데 이런 교육이나 사전 지식 없이 저희가 성인이 되어서 사회생활을 할 때 많은 영향을 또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금융감독원과 한국은행이 2년에 한 번씩 전국민 금융이해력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작년에 조사했던 결과를 보면요. 20대 구간을 만 18세부터 29세까지 이제 20대라고 했을 때 점수가 평균 65.8점으로 노년층 다음으로 점수가 낮았어요. 경제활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30대가 69점으로 가장 높았고 40대 이후부터는 또 다시 하락하는 추세예요. 2020년 이후에 일명 파이어족이라고 해서 조기 은퇴족 바람이 불면서 2030 주식 중심으로 주식이라든가 코인이라든가 부동산 이런 곳에 영혼을 끌어모아서 투자를 한다라는 이제 뉴스를 접했었고, 그때 투자하지 않으면 벼락거지 된다, 뭐 이런 기사들이 도배를 했었죠.
네. 네.
그러다 보니 이제 투자를 잘못해서 실패한다거나 또 집값이 하락을 갑자기 한다던가 또 요즘 같은 금리가 인상이 되는 이 시기에는 과도하게 본인의 자산이나 소득관계를 벗어나서 대출을 했을 경우에 무리한 그 빚에 대한 원리금 상환 압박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들어하는 또 청년층이 많아졌다고 해요. 요즘 같은 이제 3고라고 하는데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시대에 경제 활동이 이제 잘 이루어지고 또 소비가 내수가 진작이 되고 경제가 호황일 때에는 또 좀 무리가 덜하겠지만 요즘은 상고에 따라서 물가는 올랐고 또 공과금이라든가 써야 되는 지출들이 늘어나면서 실질 가처분 소득이라고 해서 내가 가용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그 소득이 오히려 많이 떨어졌다고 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필요한 이런 여러 가지 저축 상품이나 뭐 금융 상품이라든가 또 소비를 계획 있게 지출 또 세우는 거, 그리고 가계부가 사실은 요즘은 다 앱도 있고 하니까요.
네.
가계부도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무엇보다도 인터넷이 발달됐으니까 유튜브도 그렇고 좀 의도적으로 재테크뿐만이 아니고 이제 거시적으로 경제, 국내외 경제 뉴스를 좀 많이 관심 깊게 들여다봤으면 좋겠고요.
네.
또 생애 주기에 따라서 해야 할 과업이 있어요. 그래서 10대, 20대, 30대, 40대 이렇게 또 이제 생애 주기에 따른 과업에 따른 연령대별 맞춤 금융 교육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도 필요성을 정말 많이 느끼고 있는데, 왜냐면 저도 영끌 했다가 망한 케이스거든요. <laughs> 경제적 지식이 없었다 보니까. 그러면 이렇게 금융 경제 교육을 어디서 받을 수가 있을까요?
네, 우리나라에는 아주 다양한 금융 경제 교육을 하는 곳이 많아요.
음,
이제 공공기관 중심으로 보면 금융감독원, 한국거래소, 서민금융진흥원, 공공기관은 아니지만 이제 채권사인 금융기관의 연합체인 신용회복위원회 등, 그리고 각종 은행이라든가 보험사, 증권사, 각 금융사 이렇게 온오프라인 해가지고요.
음,
연령별 수준별로 교육을 하고 있어요.
네.
다양하게. 그래서 대표적으로 손쉽게 저희가 평상시에 이제 접할 수 있는 곳을 추천하자면 금융감독원 사이트 내에 이금융교육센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왜 이 센터를 추천하냐고 하면 요 코너만을 통해서도 국내의 금융교육기관에서 운영 중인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라든가 콘텐츠 등을 쉽게 검색할 수 있고요.
네.
가장 큰 장점이 별도의 회원가입이나 로그인 절차 없이 콘텐츠를 접속해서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추천할 수 있는 콘텐츠로는 그 생애 주기별로 콘텐츠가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
음,
금융생활 가이드북 1권 사회초년기라는 타이틀을 가진 교재예요. 2020년 12월에 새롭게 다시 업데이트 돼서 발간됐거든요. 그리고 더불어서 금융복지 또는 금융경제 부분에 대한 교육 영상이 총 120개 정도 굉장히 풍부하게 있어요.
오. 네.
그리고 더불어서 금융경제 관련된 통계라든가 또 금융 관련 공모전이라든가 또 경진대회, 뭐 그다음에 데이터 이런 부분들을 다 활용할 수 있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전국민 금융이해력 조사에 대한 결과 이런 것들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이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만 해도 청년기에 교육이 필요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필수로 한 번씩은 꼭 들어야 되는 내용 같아요. 교육은 금융감독원 사이트를 이용해 주시고 오늘도 유익한 강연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서비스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